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노래 그래도 내가 가지요. 산손으로 날아드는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소처럼
이 아저씨 자꾸만.
우리 엄마 고생시키 아버지 원망했어요. 엄마처럼 살기 싫어요. 가슴에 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손 들어주세요. 소처럼 일만 하셔도 세상이 많이 안 정동원이 닮았다.
약간
아버지 원망했어요. 엄마처럼 살기 싫어요. 가슴에 못을 박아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자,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은평구에서 나아졌고요. 은평구에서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쭉 지내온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 트롯맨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인사를 어디부터 드려야 될지, 예? 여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 예? 보세요, 보세요. 우리 구청장님과 우리 은평구청 우리 직원분들, 그리고 오늘 행사 측의 모든 제작진분들이 이 버진로드, 이 일자 라인을 안 만들었으면 나태주 가까이서 이렇게 볼 수 있었겠어요? 예? 그죠? 이게 바로 은평구의 마음입니다. 예, 참 진짜 이런 공연장도 없어요. 또 이렇게 야외에 불광천을 또 우리가 배경으로 양옆에, 앞에는 아무도 없어서 좋네. 항상 무대하면은 앞에서 막 뚫어지게 쳐다보고 잘하나 못하나 팔짱 끼고 계시는 분들 많은데, 오늘 무대는 우리 모두가 속이 뻥 뚫리는 그런 무대에 있는 거니까 우리 모두에게 박수 한번 드립시다. 나태주가 온 만큼 또 여러분과 신나고 재밌는 또 시간을 가져봐야 되겠죠, 그죠? 그러려면 인파가 많이 모였기 때문에, 나태주가 인기가 너무 많아서 생각지도 못한 인파가 너무 몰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전사고에 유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예, 지나가는 분들 있으면은 길 조금 비켜주시고, 예, 내가 양보한다 생각하면 그게 바로 여러분한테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자, 올해는 용의 해죠. 용의 해에 맞게 나태주가 신곡 들고 왔거든요. 제 신곡 중에 용됐구나라는 곡이 있어요. 너 은평에서 자라서 용됐구나. 너 은평구 아니었어 용 안 됐구나인데 은평구 아들이었기 때문에 용됐구나라는 곡 여러분과 함께 즐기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안무 있습니다. 모두 오른손 쫙 펴서 하늘로 딱 올려주세요. 자, 이 상태로 엄지하고 가운데 두 손가락만 딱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본인의 머리에 갖다 붙여주시면 용뿔이 됩니다. 이 상태로 남자 여자 불문 없이 귀엽게 왼, 오, 왼, 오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6번 할게요. 시작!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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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바로 안무와 함께 여러분들 함성 소리 듣고 용됐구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함성 먼저 주세요. 음악 주세요. 자, 용뿔 만들고 출발합니다.
모두 떠나고 폐인처럼 살았습니다. 운이 좋게 은평 만나 사랑에 빠져 악마의 사랑만 나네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그냥 물고 살았더니 봄날은 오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인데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자, 용불 어요 됐구나 어요 됐구나 당신 만나. 다 같이 뭐라고요? 사랑 됐구나 오 사랑 됐구나 만나 용됐구나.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우리 우리 나 하나만 사랑해주는데 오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용불 어요 됐구나 어요 됐구나 신난다. 더 크게 좋습니다. 사랑 됐구나 오 사랑 됐구나 신난다. 은평 만나 용됐구나 만나 용됐구나.
잘생겼다!
신기하죠? 앵콜!
네.
지금부터 앵콜! 지금부터 앵콜 하면은 여러분 이게 마지막 곡 한 곡만 하고 집에 가면 돼요? 근데 왜 앵콜을 외치세요? 예? 눈치도 빠르신 분들이. 예? 그러니까요. 이게 또 나태주가 온 만큼 여러분들 신나시죠? 전 죽겠어요. 왜 발차기 하면서 돌면서 노래 불러가지고 죽겠네요. 예? 근데 그거 아세요? 힘든 만큼 내가 익숙했던 곳에서 내가 막 노래하고 막 운동처럼 막 돌면서 노래 부르면 힘이 하나도 안 들어요. 우리가 이런 말 있잖아요. 익숙함에 속아 산다고. 제가 항상 런닝을 뛰는 곳이 이곳입니다. 그 익숙함 속에 내가 속아가지고 정말 힘든데도 불구하고 힘든 걸 모르는 게 바로 우리 은평 구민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노래하는 저의 솔직한 제 마음입니다. 나태주의 용달구나 드셨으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올해 아주 만수무강 하실 거고 좋은 일들 많이 많이 일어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이 분위기 또 더 올려봐야겠죠, 그죠?
네.
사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아직 뭐 결혼도 안 했고 여자친구도 없고 남자다 보니까 여성분들을 더 좋아해요. 우리 형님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어쩔 수 없이 저도 사람이라 예, 여성분들이 좋은데 우리 여성분들 얼굴 보니까 또 이런 노래 가사말이 생각이 나네요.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라는 노래 가사가 있는 10분 내로라는 곡 올려드리면서 분위기를 좀 더 달궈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 전부 아시죠? 제가 마이크 넘기면 다들 떼창 다 같이 불러주실 거죠? 자, 함성과 박수를 듣고 10분 내로 갑니다. 함성과 박수!
나보다 잘한다.
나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게. 서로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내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겉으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의 누구? 여자. 어느 멋진 당신 가슴에 꽃이 되어 신분대로. 자, 여성분 시작! 한 번 더! 다 같이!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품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 신분대로 꽃이 되어 신분대로.
앵콜!
자, 나태주는 이제 앵콜에서 앵콜곡 했으니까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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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할 만큼 했잖아요, 나태주. 네? 할 만큼 했잖아요. 아니, 이렇게 땀 흘리면서 노래하는데 누구도 뭐 손수건 한 장이라도, 누구도 물 한 모금이라도 아무도 안 주셔. 보세요. 우리 감독님이 또 물을 주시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주셨으니까 또 받아 먹어야겠죠? 물 잠깐 마실게요. 진짜 갈라 그랬는데 감독님 때문에 한 곡 더 해야겠다.
잘생겼다!
그래도 이렇게 가수가요. 가수가 매번 공연장 가면은 항상 가수가 높이 있어요. 관객들을 바라볼 때 위에서 아래.